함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2장 1절로부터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아멘. 이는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도 주의 전에 나오신 여러분 모두를 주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지난 금요일은 3.1절 105주년이었습니다. 과연 해방 이전에 제가 살았더라면, 해방 이전 일제강점기에 살았더라면 나는 과연 독립운동을 할 수 있었을까 생각해 봅니다. 만약 오늘날도 주일마다 교회에서 예배드리는 사람들을 잡아가는 북한과 같은 조건이라면, 그렇게 협박당하고 그렇게 위험한 일이 많이 있는 상황이라면 나는 과연 목회자가 되었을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역사 속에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 목숨을 바쳤던 분들을 통해 해방과 우리는 자유민주주의를 누리고 있죠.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 사망 권세를 이기고 죄로부터 우리를 영원히 구원하시고 참 자유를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모든 날을 거룩하게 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모든 창조를 마치시고 안식하셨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전 우주 공간과 그 안에 물질들을 무로부터 유로 순수하게 창조하셨죠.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라는 오늘 1절 말씀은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을 빠짐없이 구성하셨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6일간의 창조 사역을 마치시고 안식하심이 단 하나의 예외도 없이 모든 존재가 하나님의 피조물임을 강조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사람은 창조주이신 하나님만을 섬겨야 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정복하고 다스리는 권세를 부여받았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보기에는 신기한 자연현상이나 개기일식 같은 징조로 인해 하늘의 일월성신을 섬기거나 또는 땅의 어떤 것으로 형상을 만들어 예배하는 것은 창조주를 인정하지 않는 행위입니다. 우리의 의지가 담겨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것을 경계하셨습니다. 그래서 경고하셨습니다. 신명기 4장 19절 말씀에 또 내가 하늘을 향하여 눈을 들어 해와 달과 별들 하늘 위의 모든 천체 곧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천하 만민을 위하여 배정하신 것을 보고 미혹하여 그것에 경배하며 섬기지 말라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창조를 아름답게 이루셨어요. 완벽하게 구성하셨습니다. 더는 필요한 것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 사는 시대를 우리를 생각해 보십시오. 굉장히 많은 것들이 있죠. 그런데도 우리는 부족한 게 있습니다. 필요한 게 많습니다. 충분하면서도 충분한 것 같으면서도 충분하지가 않아요. 더 편리해지고 더 발달하였지만 더 공허하고 더 외롭고 더 많은 것들이 부족한 것처럼 느껴지고 또 다른 것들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놀라운 발전과 편의가 있는 오늘날도 우리가 완벽하지 않다고 느끼는데 과연 원시적인 그 창조 시대는 어떻게 완벽할 수 있었을까요? 아마 지금보다 더욱더 많이 불편했을 것입니다. 그 당시에 살았더라면 그 당시 그대로 적응을 해서 우리가 불편한지 몰랐겠지만 만약에 우리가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가 과거로 돌아가고 아니면 원시적인 그 창조시대 에덴 동산에 놓여져 산다면 우리에게는 굉장히 완벽하지도 않을 것이고 불편할 것입니다. 인류에게 전기가 없는 것을 상상해 볼 수 있나요? 인터넷이 안 되거나 이동수단이, 교통수단이 없거나 냉장고가 없거나 스마트폰이 없거나 머물 집이 없고 또 우리가 입고 다니는 옷과 신발이 없는 그 시절로 우리가 과연 돌아갈 수 있을까요? 사람이 사람을 위해서 굉장히 많은 것들을 만들었습니다. 사람의 편의를 위해서 사람을 대신할 인공지능, 자동화 로봇들을 만들었죠. 지난 시간에 우리가 나눴던 말씀 창세기 1장 26절에 보면 하나님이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가 사람을 만들자라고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자신들의 형상을 따라 이 천지 만물을 다스릴 수 있는 권한을 부여받은 사람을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은 자기들의 방향대로 자기들의 인생대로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났죠. 비슷합니다. 우리도 우리들이 힘들고 우리들이 또 편리해지고 싶고 우리가 하는 일들은 다른 것들에게 부여하기 위해서 AI 인공지능을 만들고 자동화로 된 알아서 일할 수 있는 로봇들을 만들었습니다. 우리가 편한 것 같이 하지만 거기에는 오류가 있죠. 유한한 인간이 만들었기 때문에 실수가 있죠. 부족하죠. 내가 원하는 것들을 많은 정보를 갖고 있기는 하지만 그대로 우리들의 마음까지 위로한다거나 그럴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제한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신 것처럼 우리도 무언가를 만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시대의 문둥병은 반드시 죽을 병이었지만 지금은 항생제만 있어도 완치가 가능합니다. 의료기기들과 방사선 촬영으로 인해서 머리의 속, 뇌의 혈관까지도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병의 상태나 앞으로의 상태까지 어떻게 병이 진행될지도 예견할 수 있게 되었죠.
시간과 돈과 의지만 있다면 비행기를 타고 잠을 자고 밥을 먹으면서 지구의 반대편까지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신호만 잡힌다면 시계나 스마트폰으로 사진을 찍어 또 전송하고 지구 반대편에 있는 사랑하는 사람들과 영상통화까지 할 수 있죠. 여러분, 이렇게 보면 창조 때보다 지금이 더 완벽한 세상 아닌가요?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것들이 더 많지 않나요? 원시적인 그 시대보다 지금 더 많은 것들이 이루어져 있는 세상 아닌가요? 창세기 3장에 보면 인류의 죄가 들어오고 가인과 아벨이 태어나고 가인이 최초의 살인을 저지른 후 부모를 떠나서 유리하는 자가 됩니다. 그리고 그는 여호와를 떠나 성을 쌓고 아들의 이름으로 그 성의 이름을 에녹이라고 지었습니다. 도시를 건설했어요. 하나님께 지음받은 인류가 지금 우리가 살고 있고 누리고 있는 이 문명 가운데 있는 것은 사실 하나님을 떠난 인생으로부터 이루어진 것들입니다. 하나님 안에 머문 자들에게는 아마 창조 때 그 모습 그대로였을 거예요. 바람과 자연과 원시적인 모든 것들 그대로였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이 도시를 만들고 성을 쌓고 높은 탑들을 만들었던 것이죠. 하나님은 그런 인생을 뭐라고 평가하실까요? 예레미야 2장 13절에 보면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이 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하는 터진 웅덩이들이니라. 여호와를 떠난 자에게는 쉼이 없습니다. 평안이 없습니다. 여호와를 대신해서 무언가를 채우려고 하지만 여호와를 대신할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은 터진 웅덩이와 같습니다. 우리는 여호와가 필요해요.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인류는 계속해서 또 앞으로도 많은 것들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창조된 만물 안에서 그 만물들을 가지고 연구하고 고민하며 또 새로운 것들을 자신들을 위해서 만들어낼 것입니다. 더 나은 삶, 완벽한 삶, 더 많이 이룬 삶을 살기 위해서 말이죠. 저도 세상의 많은 것들을 누리고 있지만 인류의 창조, 인류의 발전, 새로운 것들 끝이 없어요. 새로운 무언가를 만들어내면 다 이룬 것이 보였습니다. 다 이룬 것처럼 다 이룬 듯 보였어요. 그러나 모든 사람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하신 말씀 다 이루었다. 이것과 감히 우리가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이것은 완성이었죠. 그러나 인간은 완성하지 못합니다. 늘 오류가 있죠. 늘 더 좋은 것이 나옵니다. 늘 비교하기 때문이죠.
사람을 위해 애쓰는 모든 일 때문에 사실은 사람이 쉬질 못해요. 끊임없는 창조, 끊임없는 개발, 끊임없는 연구. 만들어내야 해서 쉬지 못하고 또 그것을 누려야 해서 쉬질 못합니다. 사람의 것들은 그러나 다 헛된 것들이에요. 사무엘상 12장 21절 말씀에 유익하기도 못하며 구원하지도 못하는 헛된 것들을 따르지 말라. 그들은 헛되니라. 사실 우리는 쉬고 싶고 쉬는 것 같지만 진정한 쉼을 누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여러분의 일상에 누리는 쉼은 어떤가요? 여러분은 정말 편안한 쉼을 누리고 계십니까? 여러분 정말 진정한 안식을 여러분 누리고 계신가요? 쉬다라는 단어의 국어의 사전적 의미는 피로를 풀려고 몸을 편안히 두다, 잠을 자다, 잠시 머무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안식이라는 단어는 편히 쉬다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은 만물을 창조하시고 조성하시는 사역을 6일에 마치시고 일곱째 날은 안식하셨습니다. 쉬셨어요. 사실 하나님은 쉬실 필요가 없으십니다. 하나님은 피곤치 아니하십니다. 창조로 힘드셔서 휴가가 필요하신 존재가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위한 거예요. 유한한 우리를 위한 것입니다. 마가복음 2장 27절에 또 이르시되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니. 안식일을 지키기는 했지만 너무도 율법적인 삶을 살았던 그 시대 사람들에게 주님 말씀하신 거죠. 과학자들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인간이 6일을 일하고 하루를 쉬는 것이 인간의 생체 리듬에 가장 조화롭다고 합니다. 조선시대에는 지금의 요일과 같은 개념이 없었습니다. 달과 절기 또 그런 것들을 중심으로 구성되었죠. 그래서 보통 1일, 8일, 15일, 23일 그리고 24절기 또 그것에 맞물리는 날들을 휴일로 정하고 쉬었습니다. 근데 보통 보면은 이때에도 7일을 단위로 삼았던 것을 볼 수 있죠. 지금과 같은 요일의 개념은 사실 이미 창조 때 구성되었던 거예요. 하나님 이렇게 완전하게 창조하시고 안식일을 통하여 다 이루셨던 것입니다. 만약에 여러분 우리가 일주일이 15일이었다라고 한다면, 그리고 그 15일 중에서 11일 정도를 일하고 4일 정도를 쉴 수 있었다면 어떨까요? 4일을 연속해서 쉬는 것은 너무도 좋을 것입니다. 그런데 과연 11일을 연속해서 일할 수 있을까요?
지금은 물론 쉬는 날 없이 일해야 됩니다. 그런 경우가 많이 있고 실제로도 그렇게 일하는 경우가 많이 있지만 이것은 사람의 질서 안에서 사람이 사람을 위하여 만든 것들이죠. 하나님은 안식일의 개념을 십계명에도 넣으셨습니다. 출애굽기 20장 9절에서 11절 말씀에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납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다섯째 날과 여섯째 날 생물들과 인간에게 복을 주셨고 마지막 날 일곱째 날에는 그 날 자체에 복을 주셨어요. 3절 말씀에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하나님이 정하셨습니다. 복된 날, 거룩한 날로. 그래서 믿음 있는 지혜로운 영업장에는 이런 팻말이 있습니다. 주일은 쉽니다. 얼마나 성경적인 말입니까? 하나님은 이 날을 복되고 거룩한 날로 구별하셨어요. 그렇다고 이 날만이 특별한 날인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안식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기억해야 돼요. 지금은 우리가 사는 세상이 사람의 질서에 따라서 많이 바뀌었죠. 편의점이나 마트나 어떤 병원, 약국 같은 것들은 사실 쉬는 날 없이 운행을 해야 우리들이 어려움을 당하지 않죠. 정말 미련하게도 안식일날 쉬어야 된다는 것 때문에 우리가 필요한 것들을 이젠 더 이상 누려왔던 것들을 누리지 못한다면 얼마나 불편하고 어렵겠습니까? 과연 이 안식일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 쉬는 것으로 말미암아 그들도 쉬어야 된다는 것으로 말미암아 받아들이고 인정할 수 있을까요? 저와 여러분에게는 모든 날이 특별합니다. 첫째 날부터 이어진 창조부터 일곱째 날까지 모든 날이 거룩한 날이에요. 모든 날이 특별한 날입니다. 이것이 완성이에요. 이것이 안식이기 때문에, 안식이 있기 때문에 다 이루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성도의 이름으로 교회에 모인 지금 이 순간뿐만이 아니라 성도의 이름으로 사는 모든 날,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는 모든 순간이 우리들에게는 귀한 날입니다. 그러나 이 안식일이 특별한 이유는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습니다. 6일 동안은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채우셨어요. 하나님께서 적극적으로 창조하시고 만드시는 일들을 하셨습니다. 일곱째 날은 쉬셨어요. 갑자기 굉장한 여백의 공간이 생겨버리는 거죠. 아무것도 만들지 않은 날이었습니다. 아무것도 만들어지지 않은 날이었는데 그 날을 복되게 하셨어요. 다 만들어진 천지 만물 가운데 하나님으로만 채우는 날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셨던 날이 아니라 모든 것 대신 주님을 고백하는 날입니다.
안식일을 구별하여 지키게 하심으로 인간의 영혼이 하나님과의 교제를 누리는 날이에요. 영혼이 부여해주는 순간입니다. 우리는 일하면서 기분과 감정, 건강을 체크하고 신경 씁니다. 일의 진행 상태든지 일하는 관계든지 다양한 것들을 신경 쓰죠. 그러나 영혼까지 예민하게 신경 쓰지는 않습니다. 일상에서 우리는 이러한 표현을 사용합니다. 영혼까지 끌어모았다, 영혼까지 털렸다라고 말입니다. 우리는 이 영혼을 위한 일에도 깊이 관심해야 합니다. 단순히 아무것도 안 함으로 쉬는 것이 아니라 영혼을 채워야 돼요. 영혼이 쉬어야 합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에서 29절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여기에 마음으로 사용된 헬라어 푸시카이스는 영혼을 의미합니다. 너희 영혼이 쉼을 얻으리니. 영어 성경에도 And you will find rest for your souls 라고 되어 있어요. 그리하면 영혼의 안식을 찾게 될 것이다. 인간은 다른 피조물과 다르게 육과 영의 두 가지 요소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육과 영이 모두 만족해야 참된 쉼을 얻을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시대 많은 사람들이 불면증, 불안장애, 사회공포증, 우울증 같은 정신과 마음의 다양한 질병을 안고 살아갑니다. 영혼의 상처가 있어요. 이것은 잠으로 해결할 수 없습니다. 먹는 것으로 채울 수 없어요. 그것은 육만 채우는 것이죠. 취미와 여가로 대신할 수 없습니다. 몸이 편안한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의 영혼이 쉼을 얻어야 합니다. 무언가를 채우거나 아무것도 하지 않음으로 쉼을 얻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은 관계가 필요해요. 홀로 존재할 수 없기 때문에 의지할 관계가, 의지할 무언가가 필요합니다. 무엇보다 영혼의 평안을 위해서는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가 필요해요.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우리에게는 그분의 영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과 사람은 영적 교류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신앙을 가진 사람이든 귀신 들린 사람이든 무당이든 그런 사람들에게는 영적인 교류들이 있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의 영은 온전하지 못하죠. 그래서 사람은 사람을 치료할 수는 있지만 완전하게 치유할 수는 없습니다.
서로 상처가 다르고 이해가 다르면 그것을 완전히 이해하고 배려하지도 못해요. 스스로를 치유할 수도 없습니다. 물에 빠진 사람이 자신의 머리채를 잡고 물 밖으로 꺼낼 수도 없습니다. 고린도전서 2장 12절에 보니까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하셨습니다. 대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이 무엇이기에 그것을 알게 하려 하시려고 영을 우리들에게 주셨을까? 바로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들에게 때마다 말씀을 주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들에게 기도하게 하신 것입니다. 영원한 것에서 답을 찾아야 영원히 만족합니다. 영원하지 않은 것을 찾으면 우리는 여전히 공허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계속해서 육의 것들을 채우고 육의 것들을 위로하고 육의 쉼을 얻으려고 하니까 온전한 만족과 쉼을 얻을 수 없는 것이죠. 우리는 영혼이 채워지고 영이 쉬어야 되는 것입니다. 6일을 수고하고 7일에 안식하심으로 거룩하게 하심과 같이 우리의 평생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날들, 그 모든 날들을 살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천국에서 영원한 안식을 얻게 될 것입니다. 주님과 함께하면 모든 날들이 거룩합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면 모든 날들이 특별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알면 모든 날들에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비록 세상의 일부만 이해하고 세상의 일부만 한정된 곳에서 살아가는 존재이지만 이 세상을 창조하신 더 큰 이가 하나님 아버지이심을 기억하십시오. 그분이 우리들에게 양자의 영을 주셔서 우리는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고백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우리에게 영혼을 위하여 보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십시오. 여러분의 모든 날들을 거룩하고 특별하게 해줄 것입니다. 우리의 영혼을 위하여 제정하신 그 안식에 진정한 쉼을 누릴 수 있는, 진정한 평안을 누릴 수 있는, 무거운 짐을 내려놨기 때문에, 어떤 우리의 인생의 부담감, 인생의 무게를 내려놨기 때문에 편안한 것이 아니라 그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그 채로 예수님께 나아가면 우리의 영혼은 진정한 만족과 쉼을 얻습니다. 몸은 피곤할지라도 우리들의 마음과 영혼은 평안을, 쉼을 누릴 수 있는 이 안식일, 하나님과의 관계로 깊이 나아가시고 놓지 않고 끊어지지 아니하고 떠나지 아니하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보다 크신 하나님 아버지, 세상의 영이 아닌 종의 영이 아닌 양자의 영을 주셔서 세상을 지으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창조를 마치시고 안식을 선물로 주셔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해 특별한 하루가 아닌 모든 날들을 특별하고 거룩하게 여기게 하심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를 매일 고단한 날들을 살아갑니다. 우리들이 누리던 것들을 유지해야 되고 지켜야 되고 또 사야 되고 소비해야 되고 필요한 것들이 너무나 많은 인생입니다. 우리들에게 쉼을 누려도 쉰 것 같지가 않고 늘 피로하고 늘 지치고 늘 고단합니다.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이시며 그분을 향한 믿음을 먼저 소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육의 평안함보다 영혼의 만족이 더 귀함을 알게 하시고 주께서 복되게 하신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날이 주님의 날이며 주님의 시간입니다. 예수님만을 바라보며 진실하고 거룩하게 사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영원한 생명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